그래서 사실 여자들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제 섹스하고 싶은 남자 말고 이런 남자들을 그냥 다 친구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 좋아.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남사친 여사친 논란이죠. 유튜브에 이제 영상이 많을 텐데 제가 이 논란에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여기에서 있으실 것 같은데 구독자분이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 그분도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남자들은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 이제 여자들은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뭐 통계적으로 표본 조사를 해봐야 정확하겠지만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직관적으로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남자는 남녀 사이에 친구 없다고 할 가능성이 높고 여자는 있다고 할 가능성이 높고. 아니야. 저는 있다 없다로 주장하기보다는 남녀 관계에 친구가 있다고 인정하는 게 저한테는 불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남사친이 있다고 말하는 여성분이랑 연애를 되도록 잘 하지 않거든요. 여튼 이제 이거를 남사친 여사친 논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 제가 분석심리 컨텐츠를 할 때 다뤘던 여성의 감정의 영역, 이제 에로스의 영역이 발달했다, 여성은 라는 것을 또 심층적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됩니다. 제가 이번 달 안에 여성은 감정 영역이 발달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확실하게 인지를 시켜드릴 거예요. 이제 이런 거를 사실 제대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왜냐하면은 남자들의 이성의 영역이 발달했다는 말은 이제 직종에 뭐 엔지니어가 많다던가 뭐 워커홀릭이 될 가능성이 많다던가 이런 어떤 것에서 더 뛰어나고 직관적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이제 여자의 감정에 대해서는 아, 그래서 그게 발달하면 뭐가 좋은데? 그래서 설명을 해주는 사람이 잘 없었으니까 여자의 감정하면 좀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로 몰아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번에 그 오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었죠. 뭐 여자가 맨날 이성 없이 감정에 앞서고 그런 뜻이 아니라고. 제가 여러분 준비한 게 있어요. 제가 준비한 게 있어. 이제 감정의 영역이 <laughs> 발달한 사람이랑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제 관계를 맺을 때 프로세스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성이 사람 대 사람으로 관계를 할 때는 남성보다 더 대체적으로 우월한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물론 남자도 감정의 영역이 발달하면 여성처럼 이제 관계를 해요. 여성도 이제 남성같이 관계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오늘은 특히 이 사랑이라는 감정의 프로세스에서 <laughs> 남녀의 보편적인 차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제 이게 달라서 남녀 친구 사이에 대한 견해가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일러스트로 이제 PPT를 준비한 거죠. 이게 남사친 여사친 설명하려고 이 정도로 준비한 사람 진짜 없다. 내가 진짜 종지부 찍는다. 내가. 남성은 사랑의 프로세스가 직렬적으로 돼 있고요. 여성은 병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아주 극단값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이제 극도로 남성적인 것과 극도로 여성적인 것. 이제 항상 말하지만 저는 남성성이 짙은 여자분들과 이제 여성성이 짙은 남자분들 존중합니다. 이제 저조차도 관계에 있어서는 어렸을 때 극도로 남성적이었지만 이제 지금은 확실히 여성화가 됐거든요. 이제 중성화 수술을 제가 좀 했어요. 자, 일단 남자의 감정의 영역, 에로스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보죠. 일단은 카를 융의 이제 말을 인용하면 남성은 여성을 정복의 관점에서 봅니다. 이제 남성에게 사랑은 정복이에요.
남성은 에로스가 거의 변수가 한 개인 방정식이 이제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 표를 보면은 남자는 여자랑 섹스하고 싶지 않으면 깊은 관계로 빠질 가능성이 없는 거죠. 0. 그러니까 여기서 막히면 끝인 거지. 순서가 딱 정해져 있어. 일단 어떤 여자를 보고 이제 좀 벗은 몸이 궁금하고 만지고 싶고 이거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애 초반에 그 옛날에 여자분들이 많이 말하는 오빠 나 이러려고 만나? 이건 남자를 굉장히 당황시키는 거죠. 곰곰이 생각해보면 <laughs> 맞긴 맞는 말인데 아직 여기니까 이게 진짜 내 마음이고 사랑의 근본적인 부분인데 저 말에 동의하면 왠지 쓰레기 같잖아. 남성에겐 사랑하는 여성에게 강렬한 섹스를 원하는 게 되게 진지한 마음이에요. 물론 one night 말고 연애할 때. 그러니까 이 1차원 방정식을 이제 A 곱하기 X는 러브가 아니라 A 곱하기 이걸로 바꿔요. 물론 남성도 여성의 성적인 욕망 말고도 다른 이런 인간적인 요소로 사랑이 더 깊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구조는 직렬이죠. 일단 깊어지려면 phase 1을 반드시 달성해야 된다는 거지. 순서가 딱 정해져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성의 감정의 영역, 이제 에로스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를 융의 말에 따르면요, 여성은 남성을 소유의 대상으로 봅니다. 남성은 정복이라고 했죠. 이게 소유의 관점에서 에로스 프로세스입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수가 최소 6개 정도는 돼서 굉장히 복잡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여성도 사람마다 이 변수가 차지하는 포션이 다르겠죠. 그래서 어떤 여성은 이 성적인 욕망이 가장 중요해서 다른 게 무의미하기 때문에 남성처럼 직렬로 생각하기도 해요. 예, 이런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구조가 엄연히 다르다는 거, 순서가 없다는 거야. 이 중에 뭐가 먼저 생겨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시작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제 성적 욕망의 관점도 좀 달라요. 여성은 남자보다 다양한 이유로 섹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서적인 편안함, 헌신, 실용성, 존경심, 모성 자극, 이게 다 성적 욕망이랑 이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심리학 책 같은 거 보면 여성은 복수심 때문에도 섹스를 할 수 있다고 해요. 두 가지 차이점을 이제 좀 이제 알았죠. 이제 카를 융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게 되게 재밌어. 남성들은 에로스에 대해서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착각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에로스와 성적 욕망을 동일시하는 것이다. 이건 정말 남성들의 용서할 수 없는 오해다. 중대장은 실망했다. 이거 두 개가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카를 융의 여제자 에스더 하딩이 뭐라고 했냐면, 첫 번째로 남성이 가장 흔하게 하는 착각이 있는데 남성은 상대 여성과 섹스를 했다고 해서 상대 여성을 정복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은 상대 남성과 굳이 섹스를 원하지 않아도 그 남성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들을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사실 카를 융이 남긴 말과 이제 에스더 하딩이 한 첫 번째 말은 같은 이야기예요.
남성은 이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기 위한 절대적인 변수가 이 성적 욕망이고 사랑을 정복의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상대 여성과 성관계를 하면 아, 저 여자 내가 정복했어. 이제 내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여성에게 사랑은 정복이 아닙니다. 사랑은 소유야. 아예 머리에 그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여성은 남성이 나랑 잠을 잤다고 아, 이제 우린 사랑하는 사이야, 깊은 사이야 라고 생각하는 모습을 보면 빡칩니다. 왜? 아니, 나는 이 변수들 중에 이제 하나밖에 해결이 안 됐는데 이 새끼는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다른 변수들을 다 채워야지 우리가 서로를 소유해서 사랑할 수 있는 건데 굉장히 열받는 거죠. 이게 무슨 모습이냐면 남녀가 같이 영화를 보고 있는데 여자는 이제 첫 장면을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남자는 이제 엔딩 크레딧 보고 쿠키 영상 기다리고 있어. 이제 근데 어떻게 해요? 이제 남성의 머리에는 소유라는 이 단어가 없습니다. 이 개념이. 그래서 여성이 날 소유하려고 하면 자꾸 짜증나는 거죠. 반대로 여성은 남성이 나랑 한번 잤다고 날 정복했다고 착각하면 어이가 없는 거고, 여성에게 관계의 완성은 소유니까 서로 아예 관점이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더 하딩의 두 번째 말, 여성은 상대 남성과 섹스를 원하지 않아도 그 남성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 구조 보면 딱 나오죠. 이제 어떤 여성은 다른 변수가 채워지면 그 사람이 굳이 섹슈얼하지 않더라도 사랑의 감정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병렬이니까. 물론 남성이 원하는 것만큼 강렬한 사랑은 아니지만 아주 다양한 이유로 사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 여성은 감정의 영역, 에로스의 영역이 발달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남사친, 여사친 논란에 적용을 좀 해봅시다. 이제 물론 앞에 내용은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 학술적인 내용인데 이건 그냥 가볍게 웃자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남녀 사이에 친구를 뭐라고 정의를 하죠? 이제 제 생각에는 섹스하고 싶지 않은, 그러니까 성적인 끌림이 없는 남녀 관계를 다 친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platonic love가 친구인 거지. 물론 이제 성적인 욕망이 덜 중요한 여성이나 이제 여성스러운 남자분들은 이 정의에 반대를 하겠죠. 이제 자, 남자 입장부터 봅시다. 이 표를 보면 남자는 연인 관계 전에 그 이성을 정의할 때 경우의 수가 딱 두 가지예요. 섹스를 원하거나 원하지 않거나. 섹스를 원하면 친구를 할 수가 없고 원하지 않으면 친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리고 제 뇌피셜인데 남자들이 여자랑 육체적 관계를 원할 때 그 기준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예전에 한번 말했잖아요. 이제 섹스 상대를 원할 때 생각보다 별로 까다롭지가 않다는 거죠. 제 친구들을 봐도 그렇고. 이제 어플 같은 거 보면 굉장히 지극히 이제 평범한 여성이 프로필을 올려도 연락이 그렇게 많이 온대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완전히 100% 동성으로 느껴지는 여자들이 별로 없겠죠. 그러니까 100% 친구로 보이는 여자가 별로 없지. 자, 그리고 제가 친구로 보이는 여자가 있다고 해도 남자 입장에서 이것도 그냥 제 의견인데 저는 현재 여사친이 하나도 없거든요. 물론 만나는 동료는 있어요. 한 1년에 한두 번만 따로 만나는.
근데 왜냐면은 이게 남녀를 떠나서 그냥 그 사람과 가끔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만남으로서 생기는 베네핏도 있고, 이제 물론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 예외. 왜냐면은 남녀가 막 섞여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여사친이 생기니까 이제 공강 때 심심하면 불러내기도 좋고. 근데 지금은 걔들이랑 연락도 안 해요. 지금은 왜 제가 여사친을 굳이 안 만드냐면 여자를 친구로 만날 거면 남자 만나는 게 더 나으니까요. 왜냐면 이제 여자분들은 이걸 느꼈을지 모르겠는데 전 남자 입장에서 상대 여성이 아무리 성적으로 끌리지 않아도 여자기 때문에 배려해주고 신경 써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같이 등산을 한다고 해도 남자가 힘들다고 징징대면 그냥 쌍욕 한번 해주고 저 혼자 올라가요, 진짜로. 근데 여자한텐 전혀 사귈 생각이 없는 애여도 그렇게 강경하게 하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한숨 한번 쉬고 그래 그냥 쉬었다가 내려가자 하는 거지. 물론 좋아하는 여자면 업고 올라가겠죠. 아니다, 안고 올라가야지, 얼굴 봐야 되니까. 그래서 여자랑 있으면 남자랑 있을 때보다 에너지가 0.1이라도 더 들어요. 그러니까 저에게 그냥 여사친은 그냥 나랑 축구도 같이 못 해주고 목욕탕도 못 가는 그런 머리 길고 여성스러운 남성입니다. 근데 만나면 에너지는 더 들어. 그래서 필요가 없어요. 비효율적이잖아. 예, 저는 그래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게다가 더 짜증나는 상황이 뭐냐면 남자들은 자기 자신이 이런 존재라는 걸 아는데 내 여친이 만약에 남사친이랑 자주 만난대. 그럼 그 남사친이라는 녀석의 속마음이 어떤지 제 기준에서 추측을 할 거 아니에요. 내 입장에서 여사친은 에너지만 더 드는 축구도 나랑 안 해주는 머리만 긴 남자라서 굳이 안 만나는데 내 여친의 남사친이라는 새끼가 내 여친을 우린 친구라면서 자꾸 만나. 그럼 저 새끼는 분명히 내 여친이랑 섹스하고 싶어하는 짐승 같은 놈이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더 열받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모로 이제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남자분들은 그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라는 정의 자체가 썩 달갑지가 않다는 거죠. 저걸 인정하면 이제 내가 불리해져. 여기까지가 남자 입장. 이제 여자. 자, 이 병렬 구조에서 여자들의 수없는 변수에서 성적 욕망에 대한 것만 봐도 여성은 그 섹스 상대를 남자보다 까다롭게 고릅니다. 그리고 여자가 남자한테 외적인 부분만 보고 하고 싶다는 생각이 먼저 들려면 제 생각에는 남자 외모가 못해도 상위 30%는 돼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처럼 에로스 프로세스가 직렬 구조라도 친구라고 느껴지는 남성이 더 많을 겁니다. 근데 여성은 병렬이잖아요. 이게 엄청 중요해. 남자는 아까 아직 사귀지 않은 여자를 볼 때 관계를 정의하는 경우의 수가 2의 1제곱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섹스하고 싶거나 아니거나. 근데 여자는 봐봐요. 지금 변수가 6개면 최소 2의 6승, 72가지 오빠를 정의를 할 수 있어요. 교회 오빠, 절 동생, 이슬람 오빠, 동아리 오빠, 나 따르는 연하나. 이게 변수가 많은 사람일수록 0, 1, 0, 1, 0, 1, 0, 1, 0 해서 2의 6승이야. 남자는 겨우 두 개인데 엄청나게 많은 관계를 정의를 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이게 오빠들이 엄청 많이 생기는 거야. 이거는 제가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여자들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제 섹스하고 싶은 남자 말고 이런 남자들을 그냥 다 친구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위험하지. 이게 사랑으로 충분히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성이라면. 킹능성이 0.1%라도 있다. 물론 제가 남녀 친구에 대해 부정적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데, 제가 여기까지가 이론적으로 해석을 한 거고 제 뇌피셜로 한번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봐봐. 남녀 사이에 친구 있다고 생각한 여자분들 거의 50%였단 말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그 친구가 갑자기 외모가 남주혁, 박서준, 송강, 정우성으로 변하고 직업이 변호사가 됐어. 그래도 친구로 볼 수 있어요? 아니지. 아니잖아. 동성 친구들은 그렇게 돼도 안 변해. 내 친구가 남주혁 외모로 변해도 똑같이 개 잘생겨졌네 하고 그냥 칭찬하는 건데, 이제 껍데기가 변한다고 관계가 변하면 그건 가짜죠, 가짜. 그러니까 남녀 사이의 친구는 조건부 친구인 거예요, 조건부. 그래서 관계 이름을 새로 정의를 해야 됩니다. 그 친구랑 연인 사이 그 어딘가를 정의해주는. 여튼 남녀 사이에 친구 같은 거 없어.